빨간색 맞죠? 병원 가야겠다. 어머 세상에. 가루야. 어머, 어떡해. 빨리 병원 가자. 병원이랑 통화를 했고 병원 갈 거예요. 점심시간이 지금 껴있어서 시간이 애매해서 다시 전화 준다고 했거든요. 아니, 토는 여러 번 보긴 봤는데 이렇게 피를 토한 거는 처음이라. 아이고. 아유, 애교쟁이. 아유. 하루에 병원 가자, 우리. 엄마가 미안해. 어제 새로운 거를 조금만 줄걸. 많이 줘가지고 이게 안 맞았다. 막 골골대고 막 애교 부리고 지금 그런 상황인데 지금. 무슨 일이야. 어머. 진짜. <laughs> 여러분, 병원이랑 다시 통화를 했는데 3시 반에 오라고 하시네요. 지금 12시 40분 정도라 지금 시간이 많이 남았습니다. 배가 완전 홀쭉하고 토한 거 보니까 뭐 들은 것도 없어요. 얘 엄청 배고플 텐데 그때까지 밥도 못 먹고. 병원에서 컨디션은 괜찮나요? 라고 해서 네, 컨디션은 또 이상하게 좋네요 했습니다. 이렇게 애교가 많아 오늘따라. 너 아팠구나 진짜. 어우, 털. <laughs> 청소나 좀 하고 있어야겠다. 이렇게 아프고 그래. 건강해야지. 아, 내가 밥을 잘못 줘가지고 요거를 저거 이게 문제가 됐나 봐요. 그러니까 맞는 양이도 있겠지만은 안 맞는 양이가 우리 가루구나. <laughs> 너 피토 안에 맞아? 아, 그래도 괜찮아 보여서 다행이야. 가루야. 가루야. 엄마. 아니, 쿠션보다 비닐을 더 좋아하시네요. 한번 여기 올라가 봐, 가루. 가루야. 아니, 여기. 냄새가 마음에 안 들어? 서운하다, 가루. 저 비닐을 더 좋아하는군요. 뭐 어쩔 수 없죠.
야, 방석을 피해서 가면 어떡해? 올라가야 돼, 가루야. 이거를 치워야 되는데 못 치우겠어요. 너무 충격적이라서 못 치우겠어. 완전 피네, 진짜. 이거 보면 진짜 피죠. 완전 새빨개. 가루야! 비둘기, 비둘기. 가루야, 비둘기. 야, 여기 비둘기 온 거 처음이다. 가루야, 비둘기 봤어? 비둘기 봤어? 가루야, 어떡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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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가루, 가루, 가루. 봤어? 가루 봤어? <laughs> 저 손 뭐야, 저 손. 어머, 나도 깜짝 놀랐다, 가루야. 야, 우리 가루 새를 봤네? 가루? 가루야, 왜 밥을 안 주나 하고 있을 거야, 지금. 응? 왜 밥을 안 주나? 너는 토해서 먹을 수가 없어. 엄마 혼자 밥 먹을게. <laughs> 미안하다. 나 때문에. 몸에 좋지 않은 조합으로 <laughs> 구성해 보았습니다. 그나마 이 야채로 양심을 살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털이. 가루야, 무섭다. 지금이라도 다른 병원 가야 되는 겁니까? 이렇게 밥을 먹고 있을 때가 아닌데. 그치? 아이고, 무서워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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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아이고. <laughs> 가루야. <laughs> 나오면 안 돼, 하루. <laughs> 우리 가루 입 벌렸어. 가루, 여기 오랜만에 오지? <laughs> 가루 여기 오랜만에 오지? 아이고. 가루, 다행이야. <laughs> 가루야. 아이고, 가루가 긴장을 많이 했나봐요. 아이고, 불쌍해. 아이고. 근데 너 바닥으로 내려가면은 사고 나는데, 가루? 어머, 헥헥거리는 거 심장 소리가 느껴지네. 얘 어떡해. 어떡해, 우리 가루. 개구호흡하는 거 봐, 어떡해. 가루야, 금방 가. 5분이면 5분만 기다려, 진짜. 긴장했어, 우리 애기. 아이고. 여기 위험한데, 가루? 미치겠네. 제 다리를 꽉 잡고 있어요, 이거. 무서워가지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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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어떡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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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떡해. 아이고, 안쓰러워라. 아이고. 아이고, 겁 많은 고양이. 아이고. <laughs> 덜 봐. 아이고, 오는 것도 힘들었네. 가루야, 이게 어디야? 집이네. 밥 먹자, 이제. 이리 와. 다시 보레알만 먹자, 우리 가루. 이렇게 고양이를 키워보기 전에는 진짜 모르는 것 같아요. 이게 생각보다 먹이는 거, 이게 진짜 좀 난이도가 상입니다. 입맛 까다로운 애들도 진짜 많고요. 얘한테 맞는 거를 잘 모르다 보니까 알레르기 같은 거 있을 수도 있고, 또 잘 먹다가 또 안 먹기도 하고, 또 가루는 지금까지 가리는 게 없었어요. 이것저것 잘 먹고 잘 받았는데, 와, 이렇게 피토까지 할 줄은. <laughs> 무섭다, 무서워. 다 먹었어? 그럼 약 먹어야지. 네가 좋아하는 츄르다.
뭐야 이게? 어, 맛있어. 어, 맛있어. 어, 맛있어. 어, 맛있다. 아유, 아이고 맛있어. 내가 또 약 먹이는 거 유튜브로 많이 찾아봤지. 진정하라고 친구. 어우 맛있어. 어 맛있어. 어 먹었다 먹었다. 아 먹었다 먹었다. 아이고 먹었다. 아이고 먹었다 먹었다. 아이고 먹었다. 이제 먹으려고 할 때 한 번 쑥 짜줬더니 잘 먹네. 아유 예뻐. 약도 잘 먹었어. 몰라가지고. 어이구 순진해. 아유 기특해. 아이 기특해. 아이 기특해. 똑똑해 똑똑해. 아 진짜 너무 귀여워. 물을 찍어 먹잖아요. 인터넷에 쳐봤더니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 그 중에서 재밌었던 거는 고양이의 본능이기도 한다네요. 그냥 마시지도 않고 이렇게 손으로 한번 찍어서 느껴보고 먹는 게 참 예민하다. <laughs> 진짜 예민한 동물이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안 먹었어? 다 안 먹었잖아. 이런 식으로 해놓고, 자, 먹어. 먹었다. 먹었다, 먹었다. 아우 착해. 아우 착해. 많이 먹어. 우리 가루 많이 먹어.
턱을 쫙 뺐네. 엄마 아픈데? 하루. 뭐 했는데 긁어줬는데 왜 그래? 턱 긁어줬잖아, 왜 그래? 아유, 방금 책상 청소했는데 대단하세요. 컴퓨터 가능하시나요? <laughs> 오, 왜 그래? <laughs> 귀여워. 그래도 중요한 키는 누르지 않고 있어. 대단해요. 역시 센스가 있는 고양이입니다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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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놀고 싶어. 어휴, 놀고 싶어. 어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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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휴.
안 돼. 먹어라, 그냥 먹어. 먹어라. 내 키패드.